네, 여러분께서 저희 케어스토리 장기요양기관 업무 관리 노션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업무 일정 등 노션 페이지를 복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는요, 여러분들이 이용하고 계신 노션 이렇게 이제 있을 텐데요. 아마 이 좌측 상단은 클릭해 보시면은 제가 공유해 드리는 그 공유, 그 아이디, 그 부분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아이디 그렇게 이제 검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유해 드리는 이 케어스토리 저희 노션 그 공유 아이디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지금 공유해 드리는 페이지들이 쭉 나오죠. 그리고 자, 요 밑에 부분은요, 지금 우리 기관만의 업무를 관리하는 부분의 페이지가 되고요. 이 위에 부분은 업무, 네, 제가 안내해 드리는 그런 공통의 업무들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요양원 업무를 클릭해 보면은 이제 업무별로 그 업무 구분별로 해서 업무가 쭉 정리가 이제 되고 있는데 계속 리뉴얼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월별 업무로서 이렇게 업무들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11월 업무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댓글 표시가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댓글을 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클릭해서 댓글을 작성하시면 되는데 요 한 부분 부분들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질문을 남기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한테도 알람이 오니까 제가 그거 보고 해결을 해드려요. 그럼 여러분들이 달아놓은 댓글과 그리고 제가 해결해드리는 그런 댓글들이 여기 우측 상단에 보면 댓글 사이드바 해서 이쪽으로 쭉 정리가 되어져서 안내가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를 지금 여러분들께서 업무를 처리하실 텐데 이제 보면 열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오른쪽에서 페이지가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댓글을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업무를 처리하는데 여기 업무를 처리하시면 이쪽 부분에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지금 체크가 안 되죠. 네, 체크가 안 되는 이유는 편집을 허용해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다 편집을 허용해 드리면 여러분마다 다 여기에 편집을 하시게 되면 이 자료가 구분이 안 되는 상황까지 막 이게 변경이 되겠죠. 그래서 다 댓글만 다실 수 있게끔 제가 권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복제를 해서 편집을 여기 이제 체크를 이렇게 하시고 싶다면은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점 3개가 있죠? 자, 점 3개 클릭해서 윈도우즈 앱에서 열기가 있어요. 자, 이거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동일한 화면이 다시 한번 열리게 됩니다. 그럼 여기 위에 보시면 자, 이렇게 복제라는 부분이 생성이 되죠. 자, 이 복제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 페이지가 여러분들의 개인 페이지에 복제가 됩니다. 그럼 이 복제된 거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좌측 상단에 보시면 다시 여러분들의 그 아이디, 메일, 가입한 메일 주소 있잖아요. 여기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그 아이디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만의 페이지가 나오잖아요. 자, 그럼 요 페이지에 복제한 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11월 요양원 업무 해가지고, 자, 이렇게 당겨 볼까요? 그래서 요 페이지가 복제가 돼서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는 여러분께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복제한 페이지를 하나씩 열어가면서 내용을 확인하시고 업무를 처리하시면 이렇게 체크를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영어로 나올 때가 있는데요. 당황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복제가 되어 있으면은 요 상단에 페이지는 끄셔도 돼요. 끄고 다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의 아이디로 맞춰서 보면 복제한 페이지가 이렇게 한글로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 페이지를 클릭해서 자, 여러분들께서 이거 하나씩 열면서 보면서 업무를 checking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